넘버는 많아요.
아유, 돈 많이 버시겠네.
항상 넘버, 돈을 떠나서 매매를 많이 해요.
<laughs>
수도 없이 합니다.
11월인가 그때 이 그 개별 화물을 이 남버를 뭐 사고 팔고 하는 걸 보아가지고, 예, 그래갖고
네. 아, 그때 처음 하신 거예요? 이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임대가 있고, 매매가 있고.
예, 그래갖고 지입이라 하는 거를
임대는 빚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사는 게 맞아요. 이거 계산해 보면 지금 평균적으로 3년만 계산해도 1,400 날아가요.
그리고 예, 해야 되겠다.
예.
그게 마음 먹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준비하다 보니까 아, 돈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아, 넘버 가격이 계속 올랐죠.
<laughs> 예, 그래갖고 예, 그래갖고 뭐
쭉쭉 올랐죠. 그나마 저희가 넘버를 매입을 많이 해놨어요. 넘버는 많아요. 저 항상 넘버,
아유, 돈 많이 버시겠네.
돈을 떠나서 매매를 많이 해요.
<laughs>
수도 없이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달에 150건, 200건 사고 팔고 해요.
어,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이제 넘버 매입해 놓은 것도 다 이렇게 이전 보내는 거고, 이게 다 넘버 서류예요. 여기 세부적으로 보시면 인감도장 다 찍힌 게 다 있어요. 서류가. 여기서 하나 선택해서 장착을 해드릴게요.
외형도 저기 아마 여기서 했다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매형분도.
그 신유미 씨 통해 가지고 맞아요.
예, 1톤 차 아니었어요? 예, 예, 여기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차를 만약에 신차를 뽑으면은 어차피 그 흰 남바가 붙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걸 하지 말고 그러면 그 남바는 안 받고 노란 남바를 바로 그냥 바로 단다는 얘기잖아요.
흰 넘버가 안 붙어요. 그렇죠. 예. 예, 바로 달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만약에 노란 남바를 팔게 되면 내가 팔게 되면 차는 남바도 없는 차가 되잖아요.
예. 살 때도 마찬가지고 팔 때도 마찬가지인데, 살 때는 차체로 달린 상태로 내가 인수를 받았다가 차를 빼내 나가는 경우고, 반대로 내가 팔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 팔 때는
차체로 넘어갔다가 차만 내가 다시 받는 경우예요.
차체로 갔다가 차만 받으면은 그 어차피 남바는 없을 거 아니에요.
예, 항상
그 차가 재등록을 해야 되나?
넘버는 다시 재등록해야죠. 예, 하얀 넘버로 자가용으로 등록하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또 저 자가용 취등록증 내야 되겠네요.
그때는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간단하게 생각해서 내 명의로 다 이전이 끝났다고 치고 노란 넘버만 팔기 위해서 노란 넘버만 떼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도 넘버 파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차,
넘버 파는 사람도 본인 자가용으로 등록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차체로 이 차를 매입을 했어요. 그리고 사장님 명의로 넘어가고 차는 저희 매매 상사로 이전을 할 거예요.
예.
내가 넘버만 팔고자 할 때는 어떻게 되냐? 넘버만 팔고자 할 때는 내 차가 통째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 차는 다시 내 명의로 자가용 할 때는 나는 내 명의로 등록사업소에 다시 하얀 넘버로 등록을 해야 돼요.
음.
세금은 내 이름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취등록세를 내야 돼. 거기 영상에도 있지만 이 위험 부담 있는 게 계약서 딸랑 한 장 쓰고 대금을 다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잘못된 겁니다. 또 뭘 믿고 해가지고 내가 진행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서류도 안 가져왔는데 요 계약서 하나 쓰고 대금 다 주세요, 이런 업체들이 뭐 수두룩해요. 어떻게 하냐?
서류를 이제 가져와서 정식적으로 계약, 오늘 계약서를 썼으니까 계약금을 주는 게 맞아요. 그리고 중간에 본인이 이제 진행하고 한 거는 어떻게 확인되냐면, 저희가 뭐 전국적으로 매매를 진짜 상당히 많이 합니다. 이게 어제 날짜로 다 접수된 번호판들이에요. 3월 5일이잖아요.
경기도 시흥시, 경기도 남양주시 3월 5일이잖아요. 그다음에 경기도 부천시 3월 5일이에요.
하루에도 저희가 한 10건씩 접수를 해요.
네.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접수 날짜가 이렇게 찍혀요. 본인 이제 넘버 산 사람 이름이 여기 사장님 이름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 부서에서 하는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허가 떨어지는 날짜가 여기 딱 찍힙니다. 이거는 뭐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공문서 위조에 다 똑같아요. 양식은 전국 어디나. 요게 나오면 그때 잔금을 받아요.
이제 그러면은 넘버 번호는 뭐 어떻게 정해져가 있는 거 지금 있는
같은 경기 남바는 안 바뀌어도 돼요.
예.
이 남바가 이 남바 드릴 거예요.
아, 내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네.
그러면 이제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넘버를 있나요?
중간 사유가 있어야 돼요. 막 바꾸지는 못해요.
아, 그래요?
사유가 있어요. 근데 영업용들은 순번대로 찍어줘요. 그걸 내 마음대로 뭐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다 하시다가도 궁금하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상세. 혹시나 제가 워낙 상담이 많고 계약이 많아요, 솔직히. 그럼 연락이 안 될 수가 있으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예, 예.
네. 그러면 월요일 날에 뵙겠습니다.